어, 네, 멋있는 포니 네, 달립니다. 네, 스타트 라인 통과. 첫 번째 장애물 깔끔하게 성공. 두 번째 장애물 이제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. 네, 두 번째 장애물도 성공. 네, 세 번째 장애물 성공. 어떻게 보면 이제 일 등을 한 제주 승마공원의 팀을 조금 위협할 수도 있겠는데요. 네, 좋습니다. 네, 다음 말 출발합니다. 네, 박준성 선수가 깔끔하게 이제 잘 마무리한다면 이제 좋은 기록을 기대해봐도 되겠는데요. 네, 아주 깔끔하게 지금 잘 클리어하고 있습니다. 네, 좋은 기록 한번 어, 볼 수도 있겠는데요. 네, 좋습니다. 깔끔한 네, 빈폴.
싸싸싸.
네, 좋습니다. 네, 열두 번째 육십이.